누리 들어오겠다고? 들어와. 들어오세요. 자, 문 좀 닫을게. 자, 오늘 다락방 봉사가 있는 날입니다. 오늘은 다락방 봉사가 좀 특별한 날이죠. 여기 있던 옷장을 다 버렸어요. 자, 옷장을 버리고 저렇게 새롭게 단장을 했습니다. 좀 뭔가 많이 넓고요. 뭔가 좀 더 탁 트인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아래쪽에는 아이들 잠잘 수 있게 다 이렇게 꾸며놨더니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다 이불 속에서도 자고 있고 안에서 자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아직까진 정리는 다 안 됐어요. 다 안 됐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다락방이 좀 뭔가 탁 트인 느낌이 있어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에 보면 항상 여기에 제가 침대를 하나 놓고 썼었어요. 그래서 그 아래 공간이 되게 낮다 보니까 제대로 아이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 이번에 벙커 침대로 바꿨어요. 사실 아직 위에서 자보진 않았어요. 자, 벙커 침대로 바꾸고 나니까 이 공간이 이렇게나 넓어졌어요. 저 공간은 약한 아이 또는 따로 분리가 필요한 아이를 위해서 공간을 만들어 뒀는데요. 사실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. 여기 우리 애기가 한 마리 있죠. 이 아이는 오늘 다락방으로 온 진안 공주예요. 진안에서 왔어요. 그래서 아직은 다락방에서 지내는 게 조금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혼자 보호하기 위해서 좀 따로 뒀어요. 자, 누리 다락방 바뀌었죠? 밖에서 얼룩이도, 우리 얼룩이도 들어오고 싶어요? 근데는 잘 안 들어오잖아. 들어오세요. 얼룩이 들어오세요. 자, 다락방이 이렇게 좀 바뀌고 나니까요, 훨씬 아래층을 좀 많이 쓸 수 있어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쓸 수 있네. 사실 이 옷장도 버리려고 했어요. 그리고 그 아래쪽을 좀 튀어서 쓰려고 했는데 너무 무겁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튼튼해서 더 쓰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여기 케이지가 있어요. 저 케이지가 상당히 오래 썼는데 아래쪽이 부식이 되고 녹이 난 거를 오늘 제 회원님들께서 오셔갖고 다 녹을 긁어내시고, 그리고 무독성 라카를 또 보내오신 분이 계셔서 그 라카를 가지고 칙 뿌렸더니 완전 새 거가 됐어요. 너무 좋은 거 있죠? 지금 다 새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안에 판만 이제 닦아서 고정시키면 되고, 옆에 애기 못 타고 올라가게 이렇게 막았습니다. 자, 에어컨 앞쪽도 못 타고 올라가게 저렇게 막아놨어요. 그러면 자, 올라가겠다고 팔을 뻗어봐야 미끄러지는 것밖에 없겠죠. 그래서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벙커 침대 아래가 와, 이렇게 넓습니다. 전 여기 이 자리를 쓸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. 자, 우리 다락방 아이들 조금 더 넓고 조금 더 자유롭게 뛰놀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. 오늘 다락방 오셔가지고 정말로 정말로 고생하신 우리 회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